네.
사람을 두들겨 팰래, 누구 물건을 훔칠래, 여자를 탐할래, 무슨 뭐 이렇게 나쁜 쪽으로 얘가 음탕하게 가야 되고. 너 병원 가.
예?
너 병원 가라고.
언제요?
내년 여름 가을.
어디 병원이요?
산부인과.
왜요?
문제 생겨. 안녕하세요. 칼칼한 방송의 칼도령입니다. 네, 여러분들 2026년, 네, 병오년 한참 이제 달리는 말의 해가 오는데요. 말의 해에 여러분 삼재풀이 홍수마귀, 네, 칼도령이 홍수마귀 꽃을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많은 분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저 안산에서 왔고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김수경이요. 김수경.
본인은 몇 년생이세요?
음력으로 83년. 아, 지금 너무 떨려갖고요.
왜 떨려?
밥도 못 먹고 떨려서.
당이 부족하구나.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동영상을 제가 어제까지 계속 봤어요.
내 거를?
계속. 근데 이제 막 엄청 이게 말씀하시는 게 강하다 보니까 그거를 제가 듣고 제가 이걸 어떻게 <laughs> 견딜 수 있을까? 그 너무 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동영상 보면은 실물 잘생겼다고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여기서 기다리는데 힐끗힐끗 봤어요.
네.
깜짝 놀랐어요. 너무 하얘셔가지고 눈도 땡그랗고 화장해도.
감사합니다. 화장했지. 화장했지. <laughs> 할머니 잘생겼다 했으니까 신경 써서 봐주세요.
<laughs>
우선 종교적인 의식을 하고 점을 봐드릴게.
네. 네.
예, 국어보소사. 오늘은 천하 대신 할머니, 지하 대신 할머니, 후레주레 벼락 대신 각국 나라 열두 대신 흑사말명 박사 대신 요꽃 대신은 득 대신 아니시냐. 예, 김씨야 가중 길씨는 대한가중이요.
지금요 집안에 큰 바람이 하나 불어야 되는 수다.
무슨 바람이요?
코로나가 왔을 때 전 세계가 시끄러웠지.
네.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것이 실화다. 이런 프로그램 마냥 본인이 겪지 말아야 될 일을 겪어야 되고, 보지 말아야 될 걸 보고, 먹지 말아야 될 걸 먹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가야 되는 형국에 놓여 있다.
아.
요런 수들이 많이도 얽히고 설키고 설키고 얽혀 있구나. 그런데 우리 기주야, 너 나이는 43살이라고 하지만 34살의 여성인 것 마냥 중심이 안 잡히는구나. 바람이 불어 갈대가 휘날리듯 우리 기주님이 마음이 계속 요동이 쳐야 돼.
음.
돈을 버는 직업이든 사람을 만나는 삶이든 내 인생에 지금 낚시 없어진 형국이야. 본인이 기쁠 자가 없는 사주. 돈을 벌어도 밥을 먹어도 지금은 앉은 방석, 앉은 자리 편안하지 않고 선 자리가 불편하다. 요거거든. 이거는 즉 근심 걱정이 있다라는 거야.
아.
우리 언니가 근심 걱정이 너무나도 들고 차고 내리차고 들이차고 한다라는 운인데, 우리 수경씨 운을 보니까 작년수부터 2024년도부터 우리 언니가 일이 꼬일래, 몸이 아플래, 되는 노릇이 안 좋을래라는 수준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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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더군다나 맞물려서 우리 정현이 아들과도 똑같은 시기예요. 이 정현이가 15, 16, 17 요때에 큰 바람을 한번 겪어라는 사주팔자야. 관재구설이 들어서 경찰서를 갈래, 파출소를 갈래, 법원을 들락달락거릴래, 사람을 두들겨 팰래, 누구 물건을 훔칠래, 여자를 탐할래, 무슨 뭐 이렇게 나쁜 쪽으로 얘가 음탕하게 가야 되고, 관재가 들었다, 시비가 들었다, 구설이 들었다라는 사주를 가지고 있어.
네. 음. 네네. 맞아요.
뭘 내내 맞아요야. 뭐가 맞아?
얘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빠하고 할머니하고 얘를 키우고 있어요. 저는 예, 저는 예, 예.
아빠하고 할머니하고? 얘네 아빠가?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이혼을 하고 이제 안 키우고 그 또 그 이유가 있어요. 안 키우는 이유가 있었는데 일단은 그 얘가 제가 알기로는 중2 때부터 사춘기가 세게 온 걸로 알고 있고, 그러니까 친구들을 이제 많이 만나면서 뭐 하지 말아야 될 거 많이 했어요. 뭐 훔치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오토바이 뭐 이런 절도도 하고 사고도 교통사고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지금 얘가 그 성당에서 하는 그런 보호시설 이런 데 들어가 있어요. 근데 소년원까지는 아니고 이제 거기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제 걱정이 되는 건 얘가 12월 24일 2분 날 얘가 퇴소해요. 근데 지금 얘가 그 안에서 되게 잘하나 봐요. 선생님들도 칭찬도 많이 하고 얘가 성격이 워낙 쾌활하고 해서 친구들이랑도 잘 지내고 이제 많이 반성도 하고 막 이것저것 거기서 시키는 거는 다 되게 잘하나 봐요. 근데 나와서는 초심을 잃고 또 방황하고 뭔가를 사고를 또 칠 것 같기도 하고 나이도 이제 곧 있으면 19인데 나이 더 먹어서 혹시라도 또 불안하게 또 일 터지면은 더 이렇게 가중돼 갖고 더 처벌이 안 좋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걱정이 너무 많이 되고.
내년까지는 우리 현이가 방황수가 많아요.
네. 내년까지요.
네, 내년까지는 방황수가 많은데 할머니 이제 본인의 조상 할머니, 조상 할아버지 이런 분들이 하는 말은 본인한테 욕을 해.
그렇죠.
네. 야! 이제 와서 자식이 뭐가 어쩌고 저쩌고 신경이 이제 와서 쓰여? 이제 와다.
나아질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건 너 생각이지.
맞아요.
응?
제 생각이네요.
그건 본인 생각이지. 맞잖아. 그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그건 본인 생각이잖아. 응? 근데 왜 우리 현이를 안 키우게 된 거야?
아무래도 애가 어리다 보니까 저 혼자 커버할 수가 없으니까 주위 도움이 필요한데 그것도 없지. 그리고 할머니가 그러니까 위아래층으로 살았었어요, 그 전에. 근데 그 할머니가 되게 아이를 되게 잘 돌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지혜로우시고 같이 이렇게 있다 보면은 제가 어머 이런 생각을 하시니 이런 생각을 하시니 이걸 정말 많이 제가 많이 느꼈던 거라 정말 아이를 다독이시고 이렇게 말도 되게 잘하시고 이렇게 막 진짜 오은영 선생님처럼 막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애 아빠만 봤을 때는 절대 안 맡겼죠. 그리고 그랬는데 또 이제 제가 또 만약에 홀로 보게 되면 어린이집을 오래 있어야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왜 두고 나왔냐고.
그러니까 내가 능력이 안 되니까. 애만 고생시킬까 봐. 그리고 할머니가 워낙 잘 보시고 하니까 저는 애 아빠는 그렇지만 할머니, 고모 이쪽에는 되게 끔찍하거든요. 가족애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진짜.
미안한데
아, 그죠.
내가 욕할 걸 알지?
되게 후회해요.
내 욕할 거 알죠? 네. 욕은 안 할게요.
네.
안 하는데 이제 와서 땅을 치고 후회하고 이제 와서 반성한다고 무슨 역병이 있고 무슨 역효과가 나겠네. 다만 이 아이를 위해 교회를 가시든 절을 가시든 만신집을 가셔서 이 아이를 위해 좀 잘 좀 빌어주십시오. 얘는 사주가 한량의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 사기꾼의 사주가 있습니다. 그러하니 애가 방황을 많이 하고 얘는 끼가 엄청 많아요. 능구렁이야.
맞아요.
어? 애가 말재주가 사람을 웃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하고 개그맨 무슨 개그맨인지 애새끼가 말로다가 하면 기집애든 애새끼든 따르는 애들이든 뭐든 더럽게 많아 보이고, 어?
음,
그러면서 나쁜 마음을 먹으면 얘가 미쳐버리는 수야. 눈깔이 배는 게 없이 겉돌애니까 이 아이를 잘 좀 빌어줘야 되는데 우리 어머니가 빌어주는 공덕이 없다. 본인이 조상님한테 비니 얘를 예수한테 빌었니 부처한테 빌었니 빌어주는 게 없어. 그러하니 본인이 우리 아들 현이를 위해서 어느 신이든 알라신이든 깔라신이든 샬라신이든 우리 아들 좀 도와달라고 빌어야 돼.
네.
그리고 또한 본인의 잘못이 커. 여자는 약하더라도 엄마는 강한 거야. 지금의 본인도 같이 늙어가는 방국에 본인도 젊어. 본인도 젊지만은 경험자니까 인생의 선배고, 선배가 왜 선배야? 경험자는 왜 경험이고 부모는 왜 부모야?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십시오.
네.
왜? 그리고 나면 올해 어쨌든 현이가 나와서 12월 달은 편안해요. 편안한데 내년 2, 3, 4 봄에 눈이 녹고 개나리가 필 때쯤 요때 또 한번 이놈이 주변 친구들로 인해서인지 얘가 선동을 하는지 뭔가 떼는 일이 있다. 그랬으니 이 정현이는 이름을 팔아주시고 정현이를 한번 데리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한번 점집을 와서 정현이 상태를 보고 어느 의식이 필요하면 굿이든 치성이든 부적이든 해야 되고 해서 그게 더 정확할 것 같다. 근데 누구보다 착고 누구보다 밝어.
네.
끼가 많아. 엄마 재주가 많다고. 네 아들 못난 아들 아니야.
네.
응원 많이 해줘. 응?
아이고. <laughs>
엄마는 정연아 너 편이다. 응? 너 편이라는 거 많이 새겨주고 기대 많이 해주고 타박하지 말고 혼내지 말고 이미 엎질러진 물 수습 잘하고 그 안에서 또 인정받고 잘 있다며.
네.
그렇게 될 거야. 그리고 무당집 가서 이상한 말 무서운 말 듣지 말고.
최근에 전화점사를 한번 봤어요. 답답하니까.
사기야.
예?
사기 맞은 거라고.
전화점사 사기요?
네.
어떤?
겁 줬지?
멘탈이 너무 흔들려갖고 그때 이보다 더 충격은 없었다. <laughs> 그 정도인데 나락간다. 뭐랬지? 사회 구성원으로 있을 수 없다?
아니야.
아니에요? 구태해야 된다.
아니야. 그래서 이미 지나간 버스고 새 버스를 봐야 되는데 새 버스에는 우리 현이가 나쁜 운은 아니니까 기도만 조금 해줘. 기도는 무조건 해줘.
기도.
본인이 못한 뒷바라지 못한 거 반성하면서 우리 아들 잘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촛불 켜서 어?
아,
아들 기도 좀 올려줘. 그건 필수로 해.
내년만 지나면.
내년만 지나면 아들은 탄탄대로야.
아,
사회의 구성원이 안 된다 뭐다 개소리 듣지 말고 그런 걸로 겁먹고 그런 걸로 무서워하지 말고. 알았지?
내년 그 관제 그거 있다고 했는데 그거 지나면 괜찮아요?
네?
아, 또?
괜찮아. 한시름 놔.
<laughs>
알았지?
나 진짜.
에휴. 근데 욕을 하고 싶지도 않고 혼내고 싶지도 않아. 얼마나 힘들었으면 본인이 그런 선택까지도 했겠냐 하지만은 이제부터 아들이 클 나이가 더 많아. 그지?
맞아요.
좋은 엄마, 멋진 엄마, 모범적인 모습 많이 보여줘.
네.
지나간 반성, 이 아이에 대해 미안한 마음과 어?
네.
사과받을 거 사과받고, 그럼 사과할 거 하고.
네.
네 배 아파서 네 자궁으로 낳았어.
할 거예요, 사과. 그렇지 않아도 마음 먹고 있었어.
그럼 왜 그런 거 있잖아.
너무 미안한 게 많아서.
회초리 들고 가. 엄마를 때려라.
<laughs> 네.
응? 그럼
아, 진짜 마음이.
이제 내려놨어?
너무 좋다. 네.
편하지?
기도야.
응.
미련이 없었는데 얘 때문에 진짜 하게 생겼네요.
해봐. 어느 신이든 들어줘.
할게요.
예수든 부처든 조상이든 들어줘.
제가 나이가 이제 43인데.
응. 너 병원 가.
예?
너 병원 가라고.
언제요?
내년 여름 가을.
어디 병원이요?
산부인과.
왜요?
문제 생겨.
그리고 췌장, 심장, 대장 검사 잘 받으세요. 아유, 어쨌든 병원 가. 종합검진 한번 받자.
네네.
잘 될 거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마음 좀 내려놓자.
네, 다음에 또 올게요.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올 때 되게 많이 떨렸어요. 그래서 동영상 이렇게 보면은 되게 거친 말을 많이 하셔서 나도 오늘은 그런 말 듣고 나도 오늘 죽겠구나 그런 심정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유하세요. 부드러우시고 잘생기시고 되게 말씀도 좋은 말씀도 많이 주시고 저는 되게 친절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아들 때문에 와서 이제 보게 됐는데 제일 큰 건 솔직히 아들이에요. 근데 정말 정말 듣고 싶었던 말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제 앞날이 막 깜깜하다 이렇게 저는 알고 왔는데 완전 전 반대였어요. 너무 좋았고 울다가 웃다가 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 갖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저의 건강에 대해서 말씀하셔가지고 이게 또 하나의 또 저한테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제가 어디 이제 병원 다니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귀한 시간이었어요, 저한테는. 도령님, 저 정말 많이 혼날 줄 알고 정말 많이 긴장하고 진짜 잠도 별로 못 자고 밥도 안 먹고 그리고 왔어요. 그리고 솔직히 1시간 전부터 왔거든요. 너무 떨려서 늦으면 또 엄청 혼날까 봐. 근데 그게 아니야. 너무 정반대로 말씀하시고 되게 부드럽게 말씀도 해주시고 좋은 거 많이 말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한 번 저 올게요. 진짜 이건 가식이 아니라 정말 정말 진짜. 그리고 완전 팬입니다.
네, 오늘 다녀가신 젊은 여성의 우리 수경씨, 우리 아들 현이가 정말 좋아질 운세니까 이상한 데 가서 엄한 소리, 나쁜 소리, 뭐 아들이 망한다는 둥, 아들이 깜빵 간다는 둥, 타락된다는 둥 이런 소리 듣지 마시고 그동안에 엄마로서 못한 역할, 앞으로 좋은 엄마, 멋진 엄마 해주셔서 우리 아들에게 보상 해줄 수 있는 든든한 엄마가 되어주셨으면 좋겠고, 또한 여자는 약합니다. 하지만 엄마라는 단어는 어디에서나 강한 힘이 나오는 게 엄마거든요. 우리 수경 언니 멋있는 엄마 할 거라고 칼도령은 믿고 보는데 우리 수경씨 화이팅 하셔서 멋진 엄마, 좋은 엄마, 당당한 엄마로 거듭나길 칼도령이 기도합니다. 대박나세요.